대한민국의 보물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클리수학입니다. 오늘 우리가 공부해 볼 주제는 경우의 수입니다. 먼저 경우의 수의 의미부터 알아봅시다. 경우의 수란 어떤 시행에서 특정한 사건이 일어날 수 있는 경우의 가지수를 말합니다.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A 모자와 B 모자 두 종류가 있고 1번 신발, 2번 신발, 3번 신발 세 종류의 신발이 있을 때 모자와 신발을 코디하는 방법은 총 몇 가지일까요? A 모자를 쓰고 1번 신발을 신을 수도 있고 2번 신발을 신을 수도 있고 3번 신발을 신을 수도 있기 때문에 세 가지가 됩니다. B 모자를 썼습니다. 1번 신발을 신거나 2번 신발을 신거나 3번 신발을 신을 수 있기 때문에 세 가지가 됩니다. A 모자 쓴 경우 세 가지, B 모자 쓴 경우 세 가지 해서 총 6가지가 됩니다. 다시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계란을 사러 마트에 갔습니다. 첫 번째 계란은 가로가 5개, 세로가 2개 있을 때 총 계란의 개수는 몇 개일까요? 5 곱하기 2는 10. 네, 10개입니다. 두 번째 계란은 가로가 6개, 세로가 5개 있을 때 총 계란의 수는 6 곱하기 5는 30, 30알 있습니다. 자, 이번엔 동전을 던질 때 나오는 경우의 수를 알아봅시다. 동전에는 앞면과 뒷면이 있습니다. 그것을 잠깐 영어로 알아봅시다. 동전의 앞면은 head, H-E-A-D. 동전의 뒷면은 tail, T-A-I-L. 그래서 우리는 앞면은 앞으로 H, 뒷면은 T로 사용할 거예요. 자, 동전을 한 개 던져봅니다. 그러면 나오는 경우의 수는 앞면이 나오거나 뒷면이 나오죠. H거나 T입니다. 두 가지가 됩니다. 동전 두 개를 던져봅시다. 첫 번째 동전에서 나오는 경우의 수는 앞면, 뒷면. 역시 두 번째 동전에서 나오는 경우의 수도 앞면, 뒷면. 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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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T, H, T, T. 즉, 네 가지가 됩니다. 동전 세 개를 던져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전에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앞면, 뒷면. 역시 두 번째 동전에서도 나오는 경우의 수는 앞면, 뒷면. 세 번째 동전에서 나오는 경우의 수도 앞면, 뒷면. 2 곱하기 2 곱하기 2는 8. 그래서 동전 3개를 던지면 나오는 경우의 수는 모두 8가지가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데 곱해서 경우의 수를 구했습니다. 이렇게 곱해서 경우의 수를 구하는 것을 곱의 법칙이라 합니다. 곱의 법칙이란 사건 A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M이고 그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사건 B가 일어나는 경우의 수가 N이면 사건 A와 사건 B가 동시에 일어나는 경우의 수는 M 곱하기 N이다. 이것이 곱의 법칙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곱의 법칙을 이용하여 경우의 수를 구해보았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